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은 보조프리에 이어서 구십 렙 이후에 이제 전투프리 간략하게 설명드리려고 영상 켰고요. 말을 천천히 하거나 하면은 영상이 길어지니까 최대한 짧게 끊기 위해서 말을 좀 빨리 하겠습니다. 미리 좀 적어놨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제가 쓴 거 아니면 잘 말씀을 안 드려요. 제가 쓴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보조프리가 메인이고 전투프리가 메인이 아니고 부기 때문에, 뭐 정부를 나누면 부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파-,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 보조프리는 파밍, 뭐 프레이 녹일 때, 그리고 가끔 인던에 보프가 두 명일 때, 뭐 이럴 때 아니면 거의 전투프리를 하지 않습니다. 뭐 파밍하고 인형작하고 뭐 이럴 때 쓰려고, 그리고 초반에 이제 렙업하고 하려고 이제 전투프리를 했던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써, 써, 써봤던 거에 대해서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스파이크랑 골매를 썼어요. 근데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이 전투프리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십오 강까지 하신다는 가정하에 전투프리, 보조프리가 메인이고 전투프리를 한다. 그럼 스파이크, 뭐 여기 보시면은 간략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면, 보시면 뭐 이제 성속성 특화무기인 그랜드 크로스, 이제 스파이크, 제가 써봤던 이 스파이크, 크리랑 딜뻥을 이용한 스파이크, 그리고 마법 데미지까지 같이 들어가는 이 슬래쉬, 그러니까 뭐 그리고 또 그랜드 저지먼트, 저지먼트 스킬 데미지 올리는 이 저지먼트. 근데 이거 쓰시는 분들은 많이 못 봤고요. 이제 전투프리를 주로 하시는 분이 아닌 부로 하시는 분들은 골매를 많이 쓰고요. 이제 스파이크도 써봤는데 이것도 십오 강 되고 뭐 악세 잘 맞추고 하면은 이것도 딜 되게 세더라고요. 많이 쓰시는 분들이 스파이크 슬래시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뭐 전 제가 써본 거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리면 둘 다 좋지만 스파이크 같은 경우에는 고강이 되면 될수록 효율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십 강까지밖에 안 했고 십 강일 때는 고-, 이제 십 강까지만 할 거면 오히려 골매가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유는 골매 같은 경우에는요, 오십 제, 칠십 제를 써도 쓸만합니다. 네, 스파이크처럼 이제 다른 무기들처럼 꼭 구십 렙 됐다고 구십 제 무기를 맞출 필요가 없이 골매는 오십 제, 칠십 제만 맞춰도 되게 쓸만해요. 이런 장점이 있어요. 이제 골매, 저 그래서 저는 스파이크 갔을 땐요, 악세는 크리링, 브로치, 이제 모자란 공속을 늘리는 거나 크리링, 그리고 방어구 셋은 티르셋과 질풍셋을 많이 가는데, 이거 스파이크 가셔서 질풍셋 가시는 분, 질풍셋은 공속인데 질풍셋 가시는 분들 있고요. 저는 스파이크에서 티르셋 갔었는데 약간 딜도 뻥튀가 되고 피도 뻥튀가 되는, 그리고 공속은 이제 도핑으로 많이 했었어요. 크리링 끼시는 분들도 있고 브로치 끼시는 분들도 있고, 어쨌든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자기가 원하시는 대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은 골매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골매에서는 이제 골매는 질풍셋을 끼시는 분들이 많아요. 브로치랑. 왜냐면 삼 타의 베인처럼, 이제 롤의 베인처럼 삼 타의 성속성 데미지가 뻥튀기가 빵빵 발생합니다. 여기 보시면 세 번째 타격 때 데미지가 뻥튀기가 돼서 되게 많이 들어가는 거, 만 넘게 들어가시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거를 삼 타를 빨리빨리 쳐서 데미지를 많이 주기 위해서 이제 브로치랑 질풍셋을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티르셋을 씁니다. 이유는 약간 이제 티르셋을 꼈을 때 삼 타와 질풍셋을 꼈을 때 삼 타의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데미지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는 이 공속을 보충하기 위해서 질풍셋을 가는데, 이거는 브로치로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거기서 또 모자르면 도핑을 하면 되기 때문에 굳이 질풍셋을 가, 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저는 골매에 티르셋을 갖고 악세는 브로치를 끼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건 뭐 개인 취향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기어. 기어도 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 이제 많이 쓰시는 기어는 여기다 적어놨어요. 이렇게 해서 많이 쓰시는데, 천벌 같은 경우에는요, 제일 마지막에 나온, 이제 최근에 나온 기어긴 한데, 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몰이 사냥을 하거나 이제 레이드 같은데 인던 갔을 때 갔을 때 광역 딜러가 없어서 내가 광역 딜을 좀 넣어줘야 할 때, 그럴 때 쓰시면 좋고, 단일 딜을 할 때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자기가 많이 쓰시는 기어를 통해서 이거 말고도 이제 등등 이거 말고도 자기가 원하는 가장 효율 좋은 기어를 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신성한 절대, 뭐 마력 집중, 반복 학습, 뭐 이렇게 메이스 마스터도 사실은 저는 효율이 그렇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지 않아서 반복 학습, 마력 집중, 신성한 절대, 천벌 이걸 가지고 돌려가면서 끼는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개인 취향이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드 같은 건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clears throat> 보시, 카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이제는 뭐 어느 정도 게임이 진행이 많이 되고 사람들이 잘 알아서 카드 같은 경우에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본인이 원하는 카드 그냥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대충은 알죠? 뭐 어쨌든 공격해서 뭐 이제 워커보다 좋은 카드는 없고 뭐 이제 그러기 때문에 그냥 뭐 거기서 뭐 따로 설명, 카드, 카드는 뭐 워커죠 뭐. 딜은 무조건, 무기에는 무조건 워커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중형 데미지도 올라가고 사람한테도 들어가고 워커가 가장 좋은 것 같고, 그 외에 이제 저기가 자기가 원하는 카드 끼면 될 것 같고요. 뭐 이제 악세는 멘티스 카드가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뭐 이렇게 해서 브로치에는 뭐 멘티스 카드 끼시는 거 네 짝 다 그냥 끼시는 게 가장 무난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빠른 멘티스도 있어요. 빠른 멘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질도 올려주는 그런 멘티스. 근데 뭐 그냥 멘티스 끼나 멘티스 끼나 이 멘, 멘티스 끼나 이 멘티스, 이 멘티스가 뭐 그게 그건 것 같아요. 멘티스 카드 끼는 게 전 이게 효율이 가장 좋을 거라 생각하고, 이 뭐 보라 카드는 구해지면 구해지는 족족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거의 뭐 먹는 거 아니면 경매를 통해서밖에 구할 수 없지만 그렇게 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거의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시는 개인 취향에 따라서 카드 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뭐 그렇게 진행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무기, 기어, 카드 요것만 좀 어느 정도만 맞추면 딜이 어느 정도 나오니까 그거는 뭐 나머지 부분들은 뭐 본인이 편하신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스탯! 스탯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골매를 쓰기 때문에 어지를 구십구로 찍고 있어요. 어지를 구십구 찍고 이제 나머지 힘, 덱스 이런 식으로 맞춰주면 되는데, 덱스는 이십만 줘도 미스나는 몹이 거의 없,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없어요. 사실은. 왜 그러냐면 뭐 blessing이라든지 이런 버프도 받기 때문에 거의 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덱스를 이십까지만 줬고요. 그러니까 체력 삼십은 왜 줬냐? 그러니까 보시면 아시다시피 체력이 지금 제가 스프린트를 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냥 스프린트를 끼고 있거든요. 귀찮아가지고 그냥 귀찮아서 이걸 끼고 그냥 이걸 돌려놨, 프레이를 돌려놨는데 어차피 이거 프레이 얘네 잡는 거는 뭘 껴도 상관없으니까 이걸 티르셋으로 갖고 있는 티르셋으로 끼고 하면은 생각보다 피통도 높아요.
피통도 뻥튀기가 되기 때문에 피통도 생각보다 높고 삼십까지 찍고 어질 구십구, 힘 칠십 정도만 찍어도 뭐 물론 그 후에는 덱스하고 힘을 더 찍겠지만 그 레벨업 하면 체력을 더 찍지 않고 그 정도 체력만 돼도 이제 웬만한 인던 갔을 때도 원콤이 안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딜도 어느 정도 하면서 피통도 맞춰주려고 이제 체력도 삼십 정도 찍었던 것 같아요. 저는 스탯 이렇게 가니까 뭐 이거는 뭐 골매 기준이니까 뭐 스파이크를 끼거나 하시는 분들은 또 바꿔야 되니까 이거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이렇게 저는 진행해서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셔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도 전투프리를 주로 하고 보조프리가 부면 전투프리 이거저거 해보면서 실험도 해보고 막 해서 할 텐데, 그게 아니고 그냥 저는 저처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보조프리가 주고 전투프리로는 파밍하고 뭐 프레이만 녹이고 막 혼자 뭐 할 때 뭐 쓰고 이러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그냥 돈 아끼고 도면 아끼고 최대한 절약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그냥 저는 골매 가서 저처럼 하는 게 최고 돈도 아끼고 뭐 어렵지도 않고 구하기도 쉽-, 쉬운 것들로만 해서 딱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차피 전투프리가 메인이 아니니까 메인이신 분들은 뭐 얘기가 틀려지겠지만요. 어쨌든 설명은 여기까지만 드리겠고요. 뭐 스킬 같은 경우에도 제가 따로 안 보였던, 안 보여드렸던 이유가 전투프리 찍는 게 다 똑같아요. 제가 뭐 말로는 안 하겠지만 여기 찍은 게 보이시죠? 뭐 힐 열 개, 데몬 베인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여만 드릴게요. 저는 이런 식으로 찍었어요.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Resurrection, Info, Judgment 꼭 찍어야 되는 거, 메이스 수련, 저지먼트, 그리고 아스, 리커버리 하나, 글로리아. 이런 식으로 삼 차로 넘어가면 뭐 아숨은 좋기 때문에 그냥 아숨 찍었고, 이거랑 이제 이거 메이스 연구랑 홀리워드 찍었고, <clears throat> 렉스 디바나랑 이거는 마스터는 안 했는데 요거까지 찍었고 아숨 찍고 이렇게 해서 그냥 진행했어요. 원래 초기화해서 이것도 다 찍고 좀 필요 없는 거 좀 빼고 찍고 하면 되는데, 뭐 리저 같은 경우에도 두 개만 찍고 뭐 이거 더 줘도 되고 뭐 개인 취향이긴 한데 힐 두 개를 더 빼든 뭐 자기 마음이긴 한데, 뭐 전투 프리를 제가 메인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찍어서 사용하고 있어요. 뭐 굳이 초기화하고 뭐 이럴 필요 없이. 그래서 뭐 이렇게 써도 뭐 전혀 그런 게 없으니까, 전혀 불편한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쓰고 있고요. 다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전투프리가 부기 때문에 무과금이고, 그러니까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이 영상 자체를 참고만 하시지 무조건 따라하라는 건 아니니까, 전투프리가 이제 보조프리가 메인이고 전투프리가 이제 부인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돈젤 안 들고 도면젤 안 들고 하는 이 방법으로 진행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참고만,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